진짜 맛있게 먹었거든, 옥수수. 올해 진짜. 근데 씨가 남아있을지 몰라.
아니, 있을 거예요, 분명히.
어, 네가 한번 보고.
그거는 좀 보관해 놔야지.
어,
아, 그 밑에를.
어.
난, 이건 어디다가 놔둬.
여기, 여기.
아, 작은 옥수수 있어야. 못 먹겠네.
그러니까
못 먹어, 이거.
이게 되다 마른 애들이야.
그러네.
응. 아이고, 잘한다.
아,
얘는 혹시 모르니까 까볼래, 한번?
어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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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거?
응, 어때? 있어?
없어.
없어?
없네. 닭주는 좋아하는데. 여기 있다!
어디?
근데 여기 있어.
오!
왕건이 있어. 볼까?
어디? 다, 뭐, 저 껍데기 다 까지 마. 매달아 놔야 돼. 아, 어,
좀 있어. 요 끝에. 끝에 머리부터.
어.
있어, 있어.
얘는 씨하면 돼.
그러니까.
어.
있네. 실하네.
깜빡하고 놓친 것이 이게 씨가 되겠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원래 가을 되면은 처마 밑에 주렁주렁 달려있는 게 두 가지가 있어.
맞아. 말려가지고.
뭐게요?
이거하고, 메주하고.
딱 부러지게 맞췄습니다. 그죠? 요걸 물에 불렸다가 세 알씩 넣으면은 또 나와.
그렇지.
예.
저번에처럼.
아쉽긴 하지만은 요걸로 내년 씨앗을 또 해보자고. 가자.
가요, 이제.
가자.
그만해! 또 시작이야!
뭘? 발, 발 안 찔리게 조심해.
예.
예.
아이고, 요새 왜 이렇게 허리가 아파?
아픈 허리도 낫게 해준다는 보양식이 있어.
응. 사랑. 사랑.
아니야, 먹는 걸로 치료할 수 있어. 보양식.
허리를요?
허리 굽힌 사람도 펴주고 다 죽어가는 황소도 살린다는 게 낙지요.
응.
너 보양식 해주려고 내가 낙지를 준비했어.
근데, 선배님, 저 올드보이 한 번만 해줘.
응. 응. 이거? 이거는 생으로 먹는 올드보, 저, 그거 아니야. 이렇게 커서 안 돼.
왜 안 돼? 다.
목에 걸려. 큰일 나, 이거는. 그건 세발낙지라고. 나는 문어.
<laughs> 얘네가 머리가 엄청 좋다?
아, 낙지?
얘네가 어쩌면 외계에서 온 생명체일 수도 있어.
얘가?
응.
걔는 문어 아니야?
아니야, 얘도 마찬가지야.
나는 문어.
<laughs> 가만 있어봐. 이거 어떻게 내가 살아있는 걸 못 잡아요.
아, 내가 할게.
그러면 선배님 내가 설명을 해줄게.
어, 어, 하라고. 아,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
선배님 이거 대가리를 잘 봐봐.
어, 이거 잡았어.
얘한테 미안하다고 얘기해. 얼굴 보면서.
미안해. 미안해. 여기를 잘라? 그럼 어디를?
아니야. 선배님 여기 있지? 요, 요 껍닥. 그러니까 요 사이를 이렇게 잘라야 돼. 요렇게. 비져. 가운데로 쫙 잘라요.
이렇게 해서 여기를 잘라?
세상에. 그 다음에 안에 있는 내장을 찝, 저기 빼내.
응. 응.
버리, 버리고.
응. 됐지?
어, 그 다음에 이 뒤집어봐. 입을, 입을 꺼내. 입. 입을 쭉 꺼내버려. 그렇지. 그렇게 눌러야 돼.
응.
그럼 뽕 하고 나오거든.
응.
양쪽 눈을 가위로 이렇게 잘라요.
응. 예? 이렇게?
하여튼 어차피 자를 거니까 자르세요, 거기. 응. 자르시고.
응. 이 눈을 빼내는 게 이게 기술인가 봐.
아니, 그 가위로 원래 잘라내요.
아니, 근데 그걸 쏙 빼내야 자르잖아.
응. 응.
그거 빼내는 것까지가 너무 힘들어.
그게 살아있어서 더 그래. 꿈틀대서.
근데 살아있는 걸 해야 싱싱한 거잖아.
선배님이 나 생각해서 그런 것 같으니까 나만 먹을게. 이거는 위에다 같이 익힐 거.
야, 다 했다.
어, 벌써 다 하셨어. 요거를 씻어야 돼.
응.
어, 선배님.
밀가루 어디 있어? 밀가루 좀만 더 줘. 거기. 내 손이, 어.
여기 있나? 밀가루는 많이 넣어야 돼요, 선배님. 그래야 씻지.
응.
됐어. 선배님 이제 뭐 거의 전문가 되시는 것 같아, 내가 보기에.
바닥, 바닥, 바닥. 이렇게 하고 헹궈내면 되지.
응? 네네, 헹궈내세요. 선배님 열심히 씻으시네. 자, 간장 넣었어요. 그다음 매실청.
양념이 다 비슷해.
비슷해요. 근데 또 비슷할 것 같은데 또 그렇지가 않아.
응.
희한하게.
조금 조금 재료에 따라서 그 다른.
맞아요. 조금씩 다른데 그게 또 너무 다른 맛을 만들어내. 많이 들어가야 돼. 그리고 물엿을 많이 넣어야 돼, 근데. 나중에 더 넣으면 되니까.
맛있다. 이미 맛있어, 선배님.
그래?
하나 찍어 먹어봐. 너무 맛있어. 그지?
응, 응.
오케이, 됐습니다.
자, 나물 있고, 이거 있고, 다 들고,
아따, 이제 가면 돼. 밥을, 예. 선배님, 솥 올려, 어, 올려놨다.
어? 응.
그래요.
이렇게 해가지고,
자, 지금 빨리 해야 돼.
응,
타, 타니까, 잘 타니까. 예?
응.
자, 오케이.
자, 드세요.
약간 간을 약간 해주자. 어우, 살아있다. 살아있어.
국물이 생겼다. 바지락에서 물이 나와서.
그렇죠. 이렇게 해도 맛만 나면 돼.
그럼,
여기다, 예, 꺼내주세요.
꺼내자.
아우, 잘한다, 우리 선배님. 국물은 놔두세요. 여기다가 콩나물 올릴게. 이렇게 하고, 선배님,
고춧가루는?
이미 끝났어. 이 뚜껑.
양념장은?
아니, 지금 하는 거 아니야. 얘가 익어야 돼.
아,
오케이. 이렇게 해서 한 이 분만. 맛있을까?
맛있겠지?
맛있겠지?
응.
이런 방식은 처음 해봐.
어,
어디 보자. 어디 보자. 됐어, 이제.
됐어.
됐어, 선배님.
응.
어, 그거 거시기 좀 해주세요.
됐어.
다 넣어버려. 아, 다 넣어버려.
다 넣어버려.
됐어. 아, 다, 다 넣어버려. 싹싹. 선배님, 전분 물을 요 양재기에 넣고 물 좀 부어서 풀어주세요.
응. 이만큼?
네, 됐어요.
막걸리 한 잔.
됐어.
됐어요?
응.
와, 뜨거워.
자, 선배님, 빨리 넣으세요. 됐어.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다 됐어.
자, 참기름. 참기름. 아, 그만. 됐습니다. 통깨. 통깨 손으로 좀 빠수면서. 됐습니다. 자, 선배님 간 좀 봐주세요. 간이 맞아야 되는데.
맛있어.
됐어, 그러면. 아따, 우리 그 뜨겁게 한 게 그래도 그럴듯하게 됐네요.
음.
오.
이 정도면 먹기 좋겠지.
응, 좋다. 이쁘게 자르시네. 잘 먹겠습니다.
아이고, 잘 먹겠습니다.
아, 배고팠어. 요 미나리랑 요거랑 해서 삼합처럼 드셔보셔.
음.
미나리랑 콩나물이랑. 자,
아, 여기다가 생미나리를 갖다 놓고 그렇게 먹어도 좋을 것 같아.
음, 음, 맞아요.
음.
음, 음, 네, 음, 음,
낙지를 크게 크게 먹어야 맛있네. 한 입 넣고. 음. 집에서 요리해야 이 정도 굵기로 딱 이렇게 먹을 수 있지.
음. 전분이 딱 적당하게 들어갔어.
음.
음, 훌륭하다.
음.
근데 선배님, 낙지가
음.
가을 낙지, 여름 낙지, 봄 낙지, 겨울 낙지 어느 게 좋아요?
가을 낙지.
왜?
뭔가 알찰 것 같잖아.
근데 낙지가 통통하니까 맛있다.